시작 지역 가서 시작 지역에 가서 뭘 할 거냐? 이거 싹 돌아볼 거예요, 저희가. 그리고 애벌레 우리가 구했잖아. 애벌레 보상 받으러 갈 거야. 그동안 내가 애벌레 보상을 안 받고 있었거든. 그거 받으러 갑시다. 오늘 3마리? 몰라요. 보스 있는 지역까지 가봐야 알겠죠? 아, 맞다. 지도를 봐서 여기 한 군데밖에 안 남았네. 필요하면 그때 밀어도 되고. 일단 보상부터 받자. 우리가 애벌레 많이 구해놨거든. 보상 주세요. 얼마 줄까? 나 많이 받았거든. 적금 깨고 있어 지금. <laughs> 내 적금이야. 와, 돈 봐봐. <laughs> 야, 많다. 그동안 안 받고 모아두길 잘했죠? 언제까지 주는 거지 근데? 지금이구만. 바로 1600원.
파트마스지요.
그릇 파편.
파트마스지요.
한 개 더.
파트마스지요?
요것도 구입하자. 이러면 다 샀네, 상점.
어크마냐? 이코바스.
아, 이제 더 이상 없는 거구나. 다 털었네, 내가. 재고를 다 털었네. Flex 해버렸네. <laughs> 내가 죽여버린 것 같아. 이제 2단 점프 있어서 이런 데는 또 쉽게 간다. 그때 여기 의자 세이브하고 여기 위편 못 갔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점프가 안 됐거든. 이제 갈 수 있어. 여기 이제 올라갈 수 있어요. 가봅시다. 뭐야? 보스가 있네? 아, 대기 타고 있었던 거구나. 아, 한 대 맞아버렸어. 피하고 또 점프하겠지? 컷! 근데 체력이 없네. <laughs> 거의 빈사로 죽여버렸네. 그래도 원트 한 번에 클리어. 그럼 결국 저기 위쪽에는 보스랑 싸우러 가는 그런 곳인가? 그거 말곤 그렇지. 보상이 있어야지. 보스를 잡으면은 응당하는 그 대가가 있어야 돼. 오케이. 여기도 먹었고, 밑에 쪽 저기 안 가본 데 많고, 내가 어두워서 못 간 데가 많을 테야. 가보자. 오늘은 여기 지역 탐사합니다. 애벌레 구출하는 데 같죠? 앞만 봐도. 지금! 그렇지. 후. 여기.
컷. 됐다. <laughs> 아, 그래도 빨리 구출했네, 생각보다. 부서지는 벽은 아니죠? 그럼 이거지. 새로운 능력을 개방하는 장소죠, 여기가. 오기 힘드네. 왜 이런 데 갇혀 있습니까, 선생님? 암흑강림. 아, 이거 얻는 거구나. 좀 더 세진 기술이겠죠? 아, 얘도 보스구나. 너 보스지? 너 보스구나. 어허, 이 보스면 또 싸워줘야 되는데. 바로 덤벼. 하나. 지금까지 뭐 패턴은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은데. 무기가 늘어났다. 헛! 하지만 안 되죠. 어? 나 이래도 게임 잘 쓰라고. 여기 지도가 없어가지고 지도를 또 구해야 되는데. 안식의 땅이죠? 어허. 하나, 둘, 셋. 지금! 완벽했죠?
올라가서. 그래, 여기. 근데 쉽다 이제. 이스마의 숲. 이거 뭐야? 오, 이제 뜨끈한 물에 들어가도 괜찮다는 거지. 허허, 허허. 염삼 찜질 가능하다는 거네. <laughs> 내려왔지? 그래, 이거 탑승. 여기서 이걸 안 타봤어, 우리가. 여기까지 왔었지 여기서 탄 적이 없었어. 저장. 가지네. 갈 수 있나 보다. 그러게, 어디로 갈까? 가봅시다. 저장 한번 하고. 여기 어디냐? 뭔가 분위기가 좀 다르죠? 야, 제작진들아, 이렇게 숨겨두면 어떡해. 때리기 힘들잖아. 길이 있었네. 벌집. 의자 있네. 벌꿀에 갇혀있구나, 의자가. 여기 지도 없을 텐데. 감이야. 이제 여기서부터 내 감에 가야 돼. 왜 이렇게 문을 여러 갈래로 막아놨을까? 보스전이거든. 이런 느낌 보스전밖에 없지. 보스전이겠네요. 이렇게 하고 에너지. 오, 저런 패턴. 여기 대각선에 있으면 괜찮아?
그로기, 에너지파, 대각선 피하고 에너지파. 아, 내 맞아버렸다. 괜찮아. 안 괜찮아. 헛! 헛! 피하고 죽었다. <laughs> 아, 죽었다. <laughs> 꿀벌 잘 피하고 내려오는 거. 저것도 맞으니까. 내려오자마자 아이, 끝에 닿았네. 여기 피하고 에너지파. 한 대 맞을 수밖에 없네. 한 대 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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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있으면 돼. 이거 꿀벌 패턴 제일 성가셔. 랜덤이야. 컷! 그렇지! 내가 뒤진다고 말했지. 어? 너의 패턴은 파악됐어. 내가 이겼다. 3트. 되게 빠른 템포의 몬스터다. 저장하는 곳 들어가 봅시다.
Ganama.
돈 벌어왔어요. 무슨 스킬이지? 대시 참격. 돌진하면서 때릴 수가 있다.
Helesomet. Bama. Finelo.
좋아.
Gala Nagosa Dros.
약자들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야. 난 약자가 아닌데. 덤벼.
응, Hegale. Garama!
패턴 빨라졌다. 느끼네. 확실히 빨라졌어. 얘가 패턴이.
샤!
아, 한 대 맞아버렸다. 딸피. 과연 이겼다. <laughs> 오케이, 클리어. 원트.
La Fenu Venido.
이 길로 계속 가. 껍데기의 표식을 가지고 왕의 권능을 쟁취해. 이쪽 가라는 거겠죠? 버려진 껍데기. 왕의 표식. 아, 왕국의 문을 여는 열쇠 그런 건가? 어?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야, 나 죽으면 안 돼. 설마. 에이, 그럴 리가 없겠지. 구해줬네. <laughs> 어? 체력도 다 찼다. 저장 한번 하고 옵시다.